이번 사연은 시어머니 장례식에 들어온 돈을 독식한 큰 시누를 다른 시누들과 시매부들 앞에서 망신 주었다는 사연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 사는 40대 여자입니다. 대학생, 고등학생 아이 키우면서 맞벌이하고 있어요. 남편에게는 누나가 3명이 있고 막내입니다. 외아들이고요. 큰 시누는 50대 후반인데 오후에 혼자 운영하는 사업체에 나가서 일을 하고 있고 미혼입니다. 큰 시누는 저희 애들에게 명절 때 세뱃돈 한 번 준 적 없었고 큰애 돌잔치 때 10만원, 대학 갔을 때 10만원 준 게 다였어요. 큰애 어릴 때 어머님이 음식 하시는데 큰 시누가 외출한다고 해서 어머님이 애들 과자 좀 사다 주라 하니 과자는 뭘 사다 주냐고 애들 버릇 나빠진다고 거절하고 쌩하니 나간 적이 있는 사람이에요. 시어머니는 큰 시누와 둘이 살고 있었는데 최근에 시어머니가 코로나 후유증으로 고생하시다가 암진단을 받고 4개월간 투병하시고 돌아가셨어요. 저희 시어머니는 몇 년 전까지 반찬 가게를 운영하셨어요. 음식도 맛있게 만드셔서 가게가 잘 되었습니다. 저도 시어머니 덕분에 김치는 기본이고 다양한 반찬들을 받아 잘 먹을 수 있어서 항상 감사한 마음이었죠. 저희 애들에게 새 옷을 사주시고 용돈도 넉넉히 주시는 통큰 시어머니셨어요. 저희 집은 전세입니다. 그런데 전세금이 계속 오르고 있어서 재계약을 하거나 이사갈 일을 생각해서 따로 돈을 모아야만 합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저희 남편은 4남매 중 유일한 아들이고 마음이 여린 편이에요. 시어머니와 외식을 할 때면 저희 집에서 1시간 반 거리에 있는 시어머니 댁에 가서 어머니를 모시고 다시 1시간 반 거리에 있는 다른 시누가 있는 지역에서 식사를 하고 다시 시어머니 댁에 모셔다 드리고 집에 왔어요. 그러면 운전하는 시간만 5시간이 걸렸는데 주말에 모이다 보니 차가 막히면 더 걸릴 때도 있었습니다. 저는 어린아이들을 태우고 차를 오래 타다 보니 너무 힘이 들었어요. 여기서 반전인 것은 어머님과 같이 사는 큰 시누는 자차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머님은 저희 남편이 아들이니 아들 차를 타고 싶어 하셨다는 거예요. 큰 시누 차를 타고 나오시면 저희가 집에서 약속 장소로 가고 식사하고 집으로 오면 되는 건데 어머님은 아들 차를 타야 내가 엄마로서 대접받는다고 생각하셨고 그 고집은 쭉 이어졌습니다. 다른 친척들이 오는 자리도 아니고 어머님 직계가족만 모이는 자리였는데도 쭉 저희 차를 타고 식사 자리에 나오고 싶어 하셨어요. 제가 말한 식사 자리는 어머님, 남편을 비롯한 시누들, 시누 남편들, 제 생일 파티였습니다. 1년에 명절 2번은 기본으로 모이고 생일 파티만 해도 몇 번인지 정말 형식적이고 힘든 자리라 너무 지쳤습니다.
생일에 생자만 들어도 진절머리가 나고 생일 때문에 남편과 싸우게 되니 생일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머님의 고집 때문에 가족 중에 생일인 주간이 있으면 며칠 전부터 머리가 지끈 아파왔습니다. 나중엔 제가 생일 모임이 괴로운 모임이라 나와 아이들은 가지 않겠다. 너희 남매들이랑 어머님만 모이던지 알아서 하라고 난리를 쳐서 결국 어머님 생신 때만 온 가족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4개월 전에 어머님이 암진단을 받았고 급하게 수술을 하게 되었어요. 대학병원에서 수술을 했는데 입원실이 없어서 이틀은 1인실에 입원하게 되었고 실비보험이 없어서 총 600만 원이 나왔습니다. 남편 형제들은 평소에 다른 가족들처럼 갯돈을 모으지 않았어요. 그래서 큰 시누가 어머님께 돈이 들어가는 일이 생길 때마다 n분의 1씩 내라고 해서 사남매 모두 공평하게 냈습니다. 이번 수술비도 150만 원씩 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큰 시누가 자기가 엄마를 모시고 사니 자기는 한 푼도 낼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작은 시누 남편 막내 시누가 200만 원씩 내라고 주장을 하여 그럴 수 없다고 싸우게 되었습니다. 큰 시누가 애인도 없이 일하면서 돈 모으고 있는 거 다 아는데 동생들은 병원비를 내야 하고 자기는 같이 산다는 이유로 돈을 하나도 안 낸다고 우기는 모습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어머님과 같이 살면서 어머님 병원에 같이 간 적도 없고 그저 살기만 한 것이었는데 말이죠. 참고로 어머님 병원 모시고 다니는 일은 저희 남편이 다 했습니다. 남편이 진짜 바쁜 날에 작은 시누가 한번 모시고 간 적이 있었고요. 어머님 수술하시고 병간호도 저희 남편이 연차를 몰았어서 다 했어요. 코로나 시국이라 보호자는 한 명 이외에는 안 된다고 해서요. 그런 상황에서 병원비를 안 낸다니 정말 이해가 안 됐죠. 그래서 작은 시누가 언니 그러지 말고 공평하게 내자고 우리들 다 결혼 생활하면서 갑자기 돈 내는 거 쉬운 일 아니라고 설득해서 마지못해 이번만 내준다는 식으로 150만 원씩 걷어서 병원비를 결제했습니다. 이때 큰 시누가 동생들에게 얼마나 난리를 쳤는지 그때 생각하면 소름이 돋을 정도예요. 어머님은 퇴원하시고 밥도 거의 못 드시고 3개월 만에 돌아가셨어요. 3일간 장례를 치르고 장례비를 정산하는데 부의금이 많이 들어와서 모자람 없이 장례비를 지출했습니다. 그렇다고 남는 돈도 없었어요. 큰 시누 앞으로 들어온 부의금은 50만 원이 다였어요. 나머지 형제들 앞으로는 400에서 600만 원씩 들어왔고요. 누가 그러던데 장례 비용을 다 낸 뒤에 각자 얼마씩 들어왔는지 비율을 따져서 다시 돌려준다고요? 나중에 다 갚을 돈이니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요. 큰 시누는 몇십 년 동안 개인 사업을 했는데 엄마 장례식에 5명만 오다니 그 인성 보나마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인간성이 개떡 같으니 모친상을 당해도 외면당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나머지 시누부부, 우리 부부는 맞벌이를 하기 때문에 회사 동료들, 친구들이 조문을 왔던 것이고요. 입관식 할 때 장례지도사가 어머님 마지막 가시는 길에 한마디씩 하라고 했는데 시누들은 한마디도 안 하고 울지도 않고요.
저희 남편만 인사말을 했어요. 제가 장례식장을 많이 가본 것은 아니지만 저런 딸들 살다 살다 처음 봤네요. 그런데 49재를 준비하는데 절에 400만 원을 내야 되니 이 비용도 n분의 1로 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못 낸다고 했어요. 우리는 전세금을 올려줘야 해서 돈도 마음대로 못 쓰고 있다. 못 쓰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전세금 올려준 돈이 없어서 빌려야 할 판이다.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돈이 없다고 끝까지 버텼어요. 그랬더니 큰 시누가 남편에게 너희들이 한 게 뭐냐고 따지더라고요. 자기는 엄마랑 같이 살면서 엄마 아침 차려드렸다고 너무 힘들었대요. 그게 말이 되나요? 그럼 같이 살면서 80대 어머니 밥 안 챙겨드리나요? 저희 남편이 어머님 퇴원하고 회사 퇴근하고 3개월간 매일 어머님 댁에 가서 시누가 나간 시간에 어머님 저녁 드셔야 되니 어머님 입맛에 맞는 죽이랑 반찬 사가서 차려드린다고 어머님 댁으로 3달간 왔다 갔다 해서 몸무게가 9kg나 빠졌는데요. 그걸 큰 시누도 뻔히 알면서 누가 어머님께 이만큼 했냐고 자로 재듯이 따지는 꼴이 참 유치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큰 시누는 어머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당뇨로 고생했다고 하면서 자기가 매일 시간에 맞춰 혈당 체크하고 인슐린 주사 놔드리고 하느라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냐고, 너희는 내가 수고한 것은 알고나 있냐고 하더라고요. 남편이 그럼 같이 사는 가족이 그것도 못하겠냐고, 한번 배우면 혈당 체크하는 거, 인슐린 주사 놓는 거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이라고 했대요. 그런 말이 오고 가고 해서 돈을 안 냈더니 둘째 시누가 남편에게 전화해서 어머님 영정사진 받아가서 자기들끼리 49재 지내더라고요. 저희에게는 시간도 알려주지 않고 딸들끼리만 챙긴 것 같더라고요. 남편도 화가 나서 이제 시누들 안 본다고 했어요. 이번 주에 돌아가신 아버님 제삿날이 다가와서 남편과 얘기를 했어요. 올해부터는 엄마도 돌아가셨으니 어머님 댁에 모이지 말고 아버님 산소에 가서 간단하게 인사만 하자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제삿날 이틀 전에 꿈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버님이 나타나셔서 배고프다고 춥다고 하셨다고요. 그러면서 이번에 우리 집에서 우리끼리라도 제사를 지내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산소에서 간단하게 하자고 하지 않았냐고 했더니 우리 집에서 제사 지내는 게 그렇게 싫으면 냉수 한 그릇만 떠놓고 지내자는 거예요. 아니, 냉수 한 그릇이 말이 되나요? 남편이 꾼 꿈이 진짜로 맞는 건지 알 수도 없는 일이고 너무 화가 나서 어제 나도 꿈을 꿨는데 어머님 아버님이 다 나타나셔서 너희들 맞벌이 하느라 정신없이 사는 거 다 안다. 진짜 고생이 많더라. 그러니 힘들게 제사상 차리지 말고 우리 죽은 날 기억해주기만 하면 된다. 고 말씀하셨다고 했어요. 남편은 자기가 더 잘할 테니 이번에는 아버지 산소에 가서 간단하게 음식 올리고 오자고 했어요. 시누들은 산소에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시아버지 산소에 일찍 갔다 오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남편과 간단하게 음식, 술을 챙겨서 일찍 산소에 갔습니다. 시아버지께 인사를 드리고 나오려는데 시누 셋과 고모부들이 같이 오더군요. 어머님 장례 이후 처음 만나게 되는 것이었어요. 어색하게 인사만 나누었습니다. 큰 시누는 저에게 할 말이 있다고 따로 보자고 했어요. 그래서 나 따로 할 말 없고 다 들어도 되니 여기서 이야기하라고 했습니다. 49재 때 400만 원 추가로 든 돈 너희가 입 씻어서 내가 140만 원 냈고 동생들이 130만 원씩 냈다고 내 계좌로 100만 원 보내면 내가 알아서 동생들에게 나눠서 이체하겠다고 하더군요. 아니요. 남편과 상의해봤는데 절대 그 돈은 낼 수 없다고 했어요. 우리 부부 앞으로 조의금이 500만 원이 들어왔다. 그런데 큰형님 앞으로 50만 원 들어오지 않았냐. 제대로 계산해보자면 큰형님이 49재 비용 다 내는 게 맞는 거라고 했어요. 만약 내가 큰형님 입장이라면 엄마 돌아가셨을 때 다른 형제들이 조의금 받은 만큼 내 돈을 채워 넣어서 마지막 절차까지 모자람이 없도록 했을 것이라고 했어요. 형님 나이가 얼마인데 엄마 장례식에 50만 원 들어오냐. 이번에 형님 인간성이 그따위니 그런 거다. 창피함 같은 건 없냐? 했어요. 그 점은 생각하지도 않고 떼인 돈 갚으라는 식으로 말씀하시니 이제 형님과는 더 이상 할 말 없다고 했습니다. 큰형님은 사업하느라 오후에 나가 정신없이 일하고 오전에는 엄마 밥 챙기고 당뇨 관리하느라 힘들었던 거 몰라주니 서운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딸이 같이 사는데 그것도 못하냐고, 나 같으면 더한 일도 했겠다고 했어요. 큰형님, 누가 이만큼 했는지 따지고 아이같이 징징거리는 거 이제 그만하시라고 했어요. 앞으로 돌아가신 어머님 아버님 기일이나 명절 차례는 남편과 상의해서 각자 효도할 생각이니 우리와 소통할 생각 자체를 하지 말라고 했어요. 남편도 큰 시누에게 이제 그만하자고, 각자 잘 살면 되니까 자꾸 돈돈거리지 말고 누나의 인간성이 어떤지 생각 좀 해보라고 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이제 시부모님 다 돌아가셨는데 시누들 볼 일 없을 거예요. 저희 남편만 믿고 셀프로 효도할 생각입니다. 저희가 잘못하고 있는 것은 아니겠죠? 제 이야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기적인 사람일수록 고집도 센가 봅니다. 아무리 형제라도 큰 시누 같은 사람이면 잘 지내기 어렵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가요?